I S T H M U S I S T H M U S I S T H M U S isthmus. 스트레스 강세는 제일 앞에 I자의 강세가 I자의 강세가 있고 is, 어, isthmus 티에이치는 발음이 없고 없고 isthmus I S T H T H M U S isthmus isthmus. 우리말로 할 때는 뭐 지협, 한자 말이죠. 이것도 한자. 땅지자, 땅지자에다가 협, 협이라는 것은 좁다는 뜻이고 좁다. 또 보통 또 뭐 구개 협부 이런 말을 쓰는데 입안에 그 좁은 거 얘기할 때 구개 협부 이런 말을 쓰는데 협이라는 건 좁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지협, 땅의 좁은 지역, 좁은 지역, isthmus, I S T H M U S, isthmus 강세는 I자에 있다 있고요. isthmus 내용을 보면은 T H M U S 다음에 E S 복수가 되면 이에스를 붙여서 복수로 하고 isthmus I, I S I자의 강세가 있다 그랬었죠. 스트레스가 어, narrow piece 좁은 지역이다. 땅의 좁은 지역인데 connecting 연결해주고 있어요. 두 개의 larger bodies 크기가 더 큰 뭐 어, 몸체들, 땅이 이제 땅이 어, land, 땅에서 더 크기가 크다 큰 몸체들 몸체들을 를 연결해주는 연결해주는 땅의 좁은 지역이다. 우리말로는 지협, 지협이란 말을 얘기했고 I S T H M I A N이 돼 있죠. M I A N. 음, isthmian 강세는 앞에 있어요. I S I S I자 위에 isthmian, isthmian. 티에이치는 발음이 없이 발음이 없고 isthmian 형용사로 지협의 뭐 땅이 이제 좁다라는 지협, 지협의 또는 지협에 사는 사람, 지협에 사는 사람, 지협 isthmian. 어, Thai mainland, 뭐 중심이 되는 지역이죠. 타이의 mainland가 있고 isthmus, I, I자에 강세가 있다라는 isthmus of K R A K N, isthmus 지협이란 말을 했었어요. 지협. Malaysian Peninsula, peninsula는 반도, 반도고 말레이시아 반도, 말레이시아 반도의 음, 말레이시아 어, Malaysian Peninsula. Isthmus는 지협이란 말을 했었죠. 지서 지협. Isthmus 지협 between Thailand and Malaysia, 말레이시아하고 타일랜드 사이에 어, 있는 isthmus 지협. 강세는 앞에 있어서 is, isthmus, isthmus를 했고 종료합니다.